GUPTA TV 반갑습니다. 못 살겠다. 와,
君が眠る前
와, 예고 만장이다. 예고 만장. 지금 시간이
意味がない
열두 시거든. 열두 시.
ページ
이 원래 만장의, 만장의 정석이거든, 이 나이가.
昔の
현재 이천 명 나왔는데 우연 탔지.
順したりする
빵빠레 울리기 전에 하나, 한 자리 딱 와본단 말이야.
ドキドキしたりワクワクしたり
만장, 지금 이때까지 만장을 돌파할 때 다이 상태 제일 좋은 다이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딱, 이런 식으로 루, 루트를 만들어 딱 움직이지거든. 정확하게, 물론 만장이 뭐 나오겠나마는, 물론 만장이 나오겠냐마는, 그렇게 흘러가는 다이 상태가 설정이 어제, 어제 일격 만 팔천 명 나온다, 이거, 내 다이가. 근데 아무도 안 하고 있더라고. 어제 일격 만 팔천 명 나온다, 인데, 이거 아무도 그, 겁이 나서 아무도 안, 하, 안 하고 있길래 내가 또 이런 다이, 굽타가 또 이런 다이 좋아한다, 이거. 그래가 막 앉자마자 칠십에 불더라, 칠십에. 돈 이천 원, 삼천 원 넣자마자 불더라다. 일단 어떻게 되는가. 과연 아닐굽타 다시 또다시 만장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래가시마스.